안녕하십니까. 경비 취업센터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그 2021년도 연말도 지나갔고 2022년이 들어왔습니다. 이제 그 경비 일하시는 분들은 그 이제 연말 연시에 뭐 이동도 많았고 여러 가지 그 변동이 있는 분들도 꽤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는 이제 1월 달에 접어들었으니까는 조금 좀 어수선한 분위기가 좀 많이 좀 줄어들었습니다. 오늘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한번 드려보려고 하는 것은, 많은 분들이 이제 저희 사무실에 오셔가지고 다짜고짜로 신인교육 받고 오셔서, 아, 나는 뭐 공장을 해주세요, 뭐 나는 뭐 오피스텔만 해주세요, 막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왜 공장을 가시려고 그럽니까? 그러면 이유를 몰라요. 또 오피스텔을 왜 가시려고 그러세요? 그러면은, 아니, 남들이 보니까 뭐 편하다던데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봤던 뭐 아파트라든가 학교, 공장, 뭐 회사, 오피스텔, 상가 여러 가지 좀 각 그 분야별로 경비원의 장단점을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경비원 신인교육을 받을 때라든가 아니면은 그 주위의 경비분들이 뭐 어디는 나쁘다, 뭐 어디는 편하다 이렇게 좀 일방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그거는 본인의 경험을 한 곳에 대한 것만 집중적으로 보시고 하시는 얘기지 전반적으로 그 장단점을 모르시는 것 같아서 한번 좀 연초에 한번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오자마자 학교를 좀 경비를 해주세요. 좀 무조건 학교 가겠습니다. 그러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학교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학교라는 거는 첫 번째 그 초등학교나 중학교나 고등학교의 경비는 숙직 개념이에요. 그래서 밤에만 근무를 하시는 거고, 또 밤에 휴게 시간도 많아서 일단은 단점이 급여가 매우 적죠. 또 두 번째 단점은 토요일 날, 일요일 날도 근무를 해야 돼요. 그리고 난 뭐 대학교 경비를 해주세요 그랬는데, 대학교 경비는 또 나이 제한을 해서 뭐 64년생, 뭐 지금 그 뭐 수원에 위치한 몇 군데 대학들 보면은 보통 뭐 60년생, 65년생 이렇게 나이 제한을 해요. 그런데는 급여가 보통 한 240, 50만 원 뭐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여기 오시는 분들이 내가 좋다고 들어갈 수가 없는 게 나이 제한 때문에 걸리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제 학교가 이 봉급이 이렇게 적다는 거를 미처 모르고 학교만 하신 분들은 이제 실망을 하고 많이 돌아가시는데, 학교는 첫 번째로 숙직 개념으로 밤에 서는 거는 급여가 매우 적고, 이거는 연세 드신 분들도 그냥 다 뽑아요. 나이에 상관없이. 왜 그러냐면은 밤에 집 놔두고 나가서 매일 가서 그 학교에서 잘라고 그러는 사람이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이 드신 분 80을 먹어도 뽑아요. 그런데 급여는 매우 적지요. 거의 뭐 100만 원 왔다 갔다 하는 수준이고, 대학교 정도 되는 곳의 경비는 나이 제한을 하기 때문에 60이 넘으신 분들은 뭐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정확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정확하게 판단하시고요. 두 번째는 또 오자마자 아, 나는 오피스텔로 해주세요. 그래. 오피스텔을 왜 가려고 그러세요? 그러면 아, 내 친구가 거기서 근무하는데 엄청 편하대요. 그래요. 오피스텔도 똑같아요. 그 한 몇 층, 5, 6층짜리 이런 오피스텔은 청소 하나, 경비 한 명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두 명이 근무를 하는 데가 많은데, 혼자서 오피스텔 사람들이 얼마나 그 음식 배달을 많이 시켜서 먹습니까? 거기에 대한 분리수거라든가 택배 관리, 뭐 순찰, 이런 뭐 청소 같은 걸 다 하다 보면 어떤 데는 막 그 정신 못 차리는 데가 많고요. 좀 규모가 큰 오피스텔은 또 나이 제한을 해요. 나이 제한을 해서 이제 좀 여기는 내가 좀 마음에 든다 싶으면 <laughs> 나이 때문에 뽑질 않죠. 그래서 힘들고, 세 번째는 상가를 해주세요 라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 상가를 이제 보내보다 보면 아주 뭐 20층짜리 뭐 15층짜리 이런 상가는 그나마 편한데, 여기는 또 이제 편한 대신에 또 여기도 나이 제한을 하죠. 한 5층, 6층짜리 이런 상가들은 쉽게 말하면 그 건물 주인이 그냥 조그맣다 보니까 청소원을 따로 두고 경비를 따로 둘 수 있는 그런 규모가 안 되다 보니까 경비원 혼자 경비도 쓰고 청소도 하고 다 해요. 심지어는 여자 화장실까지도 청소를 하는 경우가 있고, 그 건물에 술집이 있으면 손님이 구토한 것까지 다 경비원이 치워야 되는 이런 일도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규모가 큰 상가나 오피스텔은 급여가 뭐 260, 270 뭐 이렇게 되고 하는데 무조건 나이 제한을 하고, 나이 제한을 안 하는 상가는 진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술집에서 나오는 각종 뭐 오물이라든가 화장실 청소, 계단 청소, 뭐 택배 관리, 순찰, 그 상가 주변의 청소 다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정확히 아시고 판단을 해야 되고, 또 어떤 분은 나는 회사를 넣어주세요. 그래요. 회사.
뭐 이유도 모르겠어요. 회사를 해달라 그러시는데, 제가 그 경비회사를 다닐 때 회사를 보면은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태평양 그 계열의 화장품을 만드는 회사인데, 저기 이제 구성 쪽에 있는데, 여기는 40대만 뽑아요, 나이를. 급여는 많죠. 그런데 여기 드나드는 임원들이 이런 데는 또 거의가 또 그 의전을 좋아해서 경비분이 나와서 문도 열어줘야 되고 문도 닫아줘야 되고 뛰어나와서 거수경례도 해야 되고 이런 걸 좋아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걸 싫어하시는 분은 이 공장에 배기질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규모가 큰 공장은 그 이 경비 일보다는 의전이라든가 이런 거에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좀 외모가 좀 깔끔하면서 나이가 젊으셔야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예를 이제 아니면은 또 안산 쪽에 있는 이런 공장의 경비를 한번 보내봤는데, 여기는 잡부의 잡부, 경비가 아니고 공장 생산직 직원들이 바쁘면 그것도 가서 도와줘야 되고, 뭐 화물차가 물건을 싣고 들어오면 개근소 이 저울로 무게도 다뤄야 되고, 또 나가는 차가 있으면 또 검사를 해서 이 차에 뭐가 실려 있나 검사도 해야 되고, 정말 뭐 이건 경비인지 잡부인지 생산직 직원인지 이게 그 모를 정도의 그런 또 험악한 일을 또 하는 게 또 회사 경비더라고요. 여기도 나이는 안 따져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얘기는, 흔히 사람들이 아파트 그러면 갑질 갑질 했는데, 또 아파트도 조그만 걸 찾는 분이 있어요. 나는 조그만 걸 해달래요. 혼자 근무하는 거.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거기 왜 가실라 그러세요? 그러면 아, 편할 거 아니네요. 절대 안 편합니다. 제 생각에는 5명, 6명, 10명에서 여기 여럿이 있는 아파트는 그나마 이렇게 좀 분담을 해서 일을 하는데, 한 100세대, 150세대, 뭐 180세대 있는데 혼자 있는 아파트는 또 나름대로 혼자 일을 다 하다 보니까 상당히 바빠요. 아니, 당연하지 않겠어요? 혼자 경비, 뭐 택배, 분리수거 이런 일을 다 하는데 얼마나 바쁘고 정신없겠습니까? 모든 주민이 그 사람만 찾을 거 아니에요. 이 사람 어디 갔냐고. 그래서 이게 제가 이 생활을 하다 보면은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고, 제가 처음에 신인교육을 받고 오시는 분들한테 물어봐요. 경비를 하실 수 있겠어요? 물어봐요. 그러면 거기다 대고 뭐 오피스텔 해주세요, 상가를 해주세요, 뭐 회사를 해주세요 하면 얼굴을 가만히 보고 있다가 안 해드려요, 제가. 겉으로는 그냥 해주는 척하고 이름은 적어놓지만, 저분 들어가시자마자 얼마 못 견디고 나오실 분이라고 생각을 들기 때문에 그냥 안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경비나 보안원이나 모든 이 계통의 일을 해오는 분들은 첫 번째는 과거의 그 직책이라든가 내 재산이라든가 내 학력 이런 건 다 버리고 해러 오셔야 되고, 아파트건 학교건 공장이건 회사건 상가건 오피스텔은 다 힘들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할만하기도 합니다. 내가 다녀보시면서 하다 보면 이제 내가 이제 맞는 데가 나와요. 또 똑같은 아파트도 같이 근무하는 분에 따라서 분위기가 많이 틀려져요. <clears throat> 세상 없이 좋은 아파트나 좋은 뭐 오피스텔의 경비를 하더라도 같이 있는 동료가 나쁘면 죽었다 해도 같이 못 있어요. 그래서 아무데나 그냥 아무데나라는 표현은 뭐하지만 <laughs> 이렇게 들어가셔서 한 달이건 두 달이건 생활해서 내가 최소한 마음을 내려놓고 일하시다 보면 맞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 또 그게 맞질 않으면 그냥 사표 내시면 돼요. 많은 분들이 오자마자 아파트에 뭐 갑질이 어떻고 갑질이 어떻고 그랬는데, 세상을 사는데 갑질이 없는 데가 어디 있겠어요. 저는 이 갑질이라는 말이 왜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를 다니셨던, 뭐 대기업을 다니셨던, 공무원을 하셨던, 중소기업을 다니셨던, 내 윗사람 아랫사람의 서열이 있는 거고, 서열에 따른 갑질이 있는 거 아닙니까? 갑질이라는 게 좋은 뜻 나쁜 뜻 여러 가지가 있는 건데, 그냥 뭐 눈을 부릅뜨고 와서 그냥 아파트 주민들이 갑질을 한다고 그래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파트에 몇백 명, 몇천 명이 사는데 여러분 경비하시는 분보다 더 덜 떨어지고 못난 사람이 수도 없이 많아요. 여러분들은 그나마 생각이 바르셔서 내가 경비라도 하고 보안원이라도 하고 내 노후 생활을 이렇게 좀 건강하게 지내겠다고 생각하고 오신 분들이지만, 주민 중에는 이 일도 할 자격이 안 되면서 그 아파트 사는 분들이 많아요. 남자 여자 할 거 없어요. 그래서 제가 나쁜 말로 하면 미친놈 미친년도 많이 봤어요. 이건 도저히 말도 안 되고 대화도 안 되고 통하지도 않고 그냥 경비원 잡기를 쥐잡듯이 잡아요. 근데 내가 보면 이 사람은 배운 것도 없고 뭐 경제적으로 넉넉하지도 않고 자식도 내가 볼 땐 개망난이고 부인도 개망난이고 아주 집안 자체가 개망난인데 어떻게 합니까? 그 아파트에 거주를 하는데. 그러면 이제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이제 초소를 바꿔드려요. 또 제가 주민을 만나서 그 사람한테 또 막 그 야단도 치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그러다 못 견디면 그만두는 거고요. 이런 갑질을 얘기하시는 분들은 공장, 회사, 오피스텔, 상가, 학교 어디를 가도 이 갑질을 얘기하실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마음가짐이 중요하고 그냥 가만히 지켜보고 내 일만 묵묵히 하다가 정 안 맞으시면 사표를 내고 옮기시는 게 가장 건강에 좋고요. 아주 정신이 맑아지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특히 경비하시는 분들끼리 모여서 얘기할 때 뭐, 야, 뭐 오피스텔이 편해, 뭐 어디가 편해, 뭐 공장이 편해 얘기하시는데 그거는 그분이 근무하시는 그 오피스텔이 편했던 거지 전체 오피스텔이 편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피스텔은 편하고 아파트는 뭐 갑질을 하고 뭐 어디는 힘들고 이런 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삼성전자도 부서마다 편한 부서가 있고 어려운 부서가 있고 갑질하는 부서가 있고 갑질 안에는 또 상관이 있고 다 틀릴 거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이 경비원이나 보안원 생활도 똑같기 때문에 묵묵히 일을 하면서 주위를 살펴보고 같이 일하시는 분들하고 즐겁게 지내시고 이렇게 노력을 하시다가 안 되면 슬그머니 그냥 사표 내고 나오시는 게 제일 제가 볼 때는 현명하신 분이고요. 절대 주위 분들한테 뭐 어디는 어떻고 어디는 어떻고 이렇게 조금 지금 기존에 일하시는 분들도 그런 의견을 좀 덜 말씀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냥 와서 일하면은 뭐 좋은 데도 있고 나쁜 데도 있고 뭐 즐거운 데도 있고 뭐 불편한 데도 있다고 말을 해야지. 무슨 경비 한 6개월 정도 해보시고 경비 일을 다 하는 거 모양 어디 가면 편하고 어디 가면 더럽고 뭐 어디 가면 갑질하고 이러면 듣는 분은 그게 뇌리에 박혀가지고 심지어는 그것 따위다가 2년 동안 취직을 못하는 분도 봤어요. 그러니까 같이 경비일 이렇게 초보로 들어오시는 분한테는 그냥 격려를 해주시고 이런 얘기들을 해주셔서 즐겁게 일을 해주실 수 있게 이렇게 좀 부탁을 드리고요. 2022년도에 이제 급여가 이제 5% 정도 올라서 뭐 많이 오른 데는 10만 원도 올랐고 몇만 원씩 오르고 또 아닌 데는 그걸 올려야 될 비용만큼 휴게 시간을 늘려서 또 주는 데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거를 참고로 하시고, 아직까지 오늘이 한 1월 한 20일경 됐는데 근로계약서를 뭐 안 썼다고 막 전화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로계약서를 아직까지 안 쓴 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 노동부에 가면 다 인정해 주기 때문에 근로계약서를 뭐 좀 늦게 쓴 거는 그 회사 자체가 물론 잘못하고 있는 거지만 크게 본인한테 불이익이 오거나 내가 나갈 때 뭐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는 참고로 하시고 건강하게 근무하시기 바랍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